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 금천리에 위치한 촌집입니다. 이번에 지붕과 내부를 수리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은 서쪽 상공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은 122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37.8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3칸, 거실, 욕실, 부엌, 다용도실과 창고가 2개 있습니다. 주택 뒤쪽의 도로는 대구 경산 쪽으로 가는 국도입니다. 주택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땅 모양이 정말 잘생겼습니다. 건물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입니다. 여기 파란색 철대문을 들어서면은 넓은 잔디마당과 정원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현관 출입구 입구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가쪽으로는 정원수와 사과나무 그리고 자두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앞에 보이는 창고 건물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전면 모습입니다. 건물 지붕은 원래 스레트 건물이었는데 최근에 지붕 개량을 했습니다. 건물 주 구조는 조적조입니다. 여기는 주택 북쪽 방향입니다. 주택 뒤쪽에는 지금 정자를 만들고 계십니다. 여기 현관 입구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서면은 거실이 나옵니다. 이번에 지난달 수리를 해서 깨끗합니다. 벽지도 전체적으로 새로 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창문은 서쪽에 있고요. 이 방은 옷방으로 사용하시네요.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 여기 작은 방 창문은 동쪽에 있습니다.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욕실입니다. 욕실 안쪽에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도 놓여져 있고요. 화장실이 약간 큽니다. 다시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창문은 남서쪽에 있습니다. 큰 방을 넓게 사용하시네요. 다시 나가서 부엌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엌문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부엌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지난달에 교체를 했습니다. 상당히 깔끔합니다. 주방이 거실과 분리되어 있어서 구조가 참 좋습니다. 주방 창문은 남쪽에 있어 밝습니다. 여기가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다용도실에는 강아지가 지키고 있습니다. 본주택은 청도 IC에서 승용차로 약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청도군 매전면 금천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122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37.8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방 3칸, 거실, 욕실, 주방, 그리고 창고가 실내도 있고 바깥에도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1분 거리, 청도 IC에서는 승용차로 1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청도군 매전면 금천리에 위치한 수리가 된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